로마서 8장 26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 성경 250쪽쯤에 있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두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읽은 말씀으로 기도, 성령과 말씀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이 벌써 2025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지난 한 해 다사다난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만족스러운 한 해를 보내셨을 것 같고, 또 어떤 분들은 여러 가지로 또 아쉬움이 남는 한 해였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만족스러운 한 해를 보냈든 아니면 조금 아쉬운 한 해를 보내었든 아마도 공통적으로 우리 모두가 그 정도는 다르지만 크고 작은 어려운 일들이 또 힘든 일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은 늘 좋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항상 크고 작은 한숨 짓는 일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읽은 오늘 말씀은 구원받은 백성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의 삶이 고난의 연속이라고 말하고 있는 문맥 속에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절과 2절 말씀 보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이 되었다라고 8장을 시작합니다. 그런 후에 바울은 곧바로 우리에게 꽃길이 열린다라고 말하지 않고 이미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고 죄로부터 해방이 되었지만 여전히 완전한 영광스러운 상태에는 이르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8장 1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지만 그 영광스러운 상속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상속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고난은 우리가 받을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하면서 위로를 합니다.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은 완성되지 않은 세상 속에서 살기 때문에 신자의 삶에는 여전히 고난이 있다고 말합니다. 신자의 이런 삶이 고난의 연속이기 때문에 탄식하며 그 완성을 기다린다 합니다. 그 과정은 결코 기도 없이 될 수 없습니다. 이 땅에서 성도의 삶은 탄식과 뒤섞인 기도가 항상 있을 수밖에 없는 삶입니다. 이런 맥락 속에서 바울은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말합니다. 우리 기도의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연약함은 우리가 느끼는 여러 가지 부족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연약함들이라 하지 않고 연약함이라고 단수로 표현을 합니다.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에 구절들을 보면 피조세계와 인간이 모두 탄식할 수밖에 없는 그 연약함입니다. 이 연약함은 다름 아니라 죄로 인해 겪게 되는 연약함입니다. 비록 우리가 죄로부터 용서를 받고 의롭다함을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는 죄가 남아 있습니다. 죄의 연약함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합니다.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기도한다고 하지만 항상 우리의 그 기도 속에는 우리의 이기적인 욕망과 자기 중심성의 기도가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지조차, 제대로 기도할지조차 모르는 우리의 비참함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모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가르침과 모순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바울도 지난주에 보았듯이 기독교의 모든 필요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전히 이러한 내용들을 알지만 여전히 완벽한 가운데에 이러한 기도를 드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여전히 죄의 연약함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입니다. 오래 기도하지도 못하고 집중해서 기도하지도 못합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또 집중해서 기도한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그 기도에는 항상 죄와 연약함이 묻어있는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는 우리들입니다. 무엇을 위해 기도할 줄 모른다라고 하는 말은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확신을 가지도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에게는 항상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러한 상태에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성령을 우리 안에 거하게 하심으로 우리 안에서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이 도움이라는 말은 우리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할 때에 내미는 그 도움의 손길을 의미합니다. 너무너무나 분주할 때에 다른 사람이 도와주는 것, 그런 걸 의미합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합니다. 우리가 읽은 로마서 8장에서 탄식한다라는 말이 세 번 나오는데요. 먼저는 22절에 나오는 피조물이 탄식합니다. 죄로 오염된 피조세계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새 것 완성이 될 것입니다. 그날을 기다리며 피조물이 오늘도 탄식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나오는 탄식은 바로 구원받은 우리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 이미 구원을 받은 신자들, 저와 여러분도 탄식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이 세상은 영광스러운 상태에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흔히 구원론에서 가르치는 구원의 서정을 보면 예정, 미리 정하심, 부르심, 칭의, 의롭게 하심, 성화, 거룩하게 되는 것, 영화, 영광스러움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이것을 구원의 황금 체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말씀이 8장 29절에서 30절에도 등장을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이러한 여정을 거쳐서 우리는 우리의 구원이 완성이 됩니다. 쉽게 표현하면은 우리가 이 땅에서 예정과 부르심과 칭의의 성화를 거치지만 영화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 완성됩니다. 그래서 이미 얻은 구원이지만 여전히 완성을 향해 가야 합니다.
이것이 골든 체인이기 때문에 미리 정한 자들이 부르심을 받지 못하는 일이 없고, 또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칭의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없고, 또 칭의를 받은 사람이 성화의 삶을 살지 않는 경우도 없습니다. 또 성화의 삶을 산 사람이 나중에 영광스럽게 되는 것에 탈락되는 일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서 여전히 성화의 길을 걸으며 살기 때문에 탄식합니다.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성과 연약함 때문에, 그리고 부족함 때문에 늘 실망하고 하루가 멀다 하고 한심을 내쉬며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갑니다. 또 우리 앞에 있는 어려움과 고난 때문에도 탄식할 일이 많습니다. 그 탄식함과 그 한숨 지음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완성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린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탄식하는 분이 있는데 성령이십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26절에서 성령은 말할 수 없는 탄식, 깊은 한숨을 내짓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성령이 여기서 탄식하실까요? 성령님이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탄식할 일이 있을까요? 아니면 맨날 죄를 짓는 우리를 보고 실망스러워서 한심스러워서 한숨을 푹푹 쉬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탄식하신다는 것은 우리의 탄식을 완전히 공감하신다는 뜻입니다. 성령은 우리의 탄식에 참여하십니다. 성령은 피조물의 탄식에 참여하십니다. 함께 탄식하시며 우리의 이 성화, 거룩해져 가는, 여전히 죄 속에 있지만 거룩해져 가는 이 여정에 함께 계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은 우리가 한숨 지으며 눈물로 기도할 때에 그 기도에 친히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받는 고난 가운데에 항상 함께 하십니다. 나아가 성령께서는 우리의 탄식에 참여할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십니다. 중보하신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탄식을 아시고 그 탄식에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니다.
우리의 구원의 여정은 탄식의 연속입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조차 때때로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욕심으로 채워집니다. 제대로 기도하는 날이 너무나도 적습니다. 때로는 기도가 막힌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는지조차 확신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안에서 우리와 함께 탄식하시며 기도하시는 그 성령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우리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뒷부분인 34절에 보면 우리를 위해 간구하는 분이 또 계시는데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탄식하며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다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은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이 두 중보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두 하나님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 연약함에 휩싸여 있지만 성부 하나님께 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힘이 있고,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십니다. 이 세상이 비록 탄식의 연속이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죄와 연약함이 남아있지만 하나님 앞에 도저히 자신이 없는 우리들이지만 성령의 간구와 예수님의 간구로 우리의 기도는 하늘 보좌에 닿습니다. 이것이 탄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얼마나 큰 용기와 힘을 주는지 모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기도 가운데 용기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본문에서 생각할 것은 성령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렇게나 기도해도 된다는 뜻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27절 말씀을 보십시오. 성령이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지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도록 탄식하면서 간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불쌍해서 우리가 탄식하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우리가 달라는 것 다 주도록 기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이들이 떼를 쓸 때가 있는데요. 떼를 쓰면서 이거 사줘 하면서 상점에 들어 눕기도 하죠. 그럴 때 어쩔 수 없이 그 원하는 것을 사주는 것처럼 성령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 탄식하며 기도할 때 그냥 불쌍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 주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것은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두 중보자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시냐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해서 간구하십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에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아버지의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신명기 29장 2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여기에서 감추어진 일 할 때 이 일은 것들이라는 뜻입니다. 것들. 감추어진 것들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만 드러난 것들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란 말입니다. 이것을 영어 성경에서 보면은 the things revealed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시되어진 것들이죠. 네덜란드 성경에서도 what openbaar is, 계시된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두 가지입니다. 감추어진 뜻, 우리에게 드러난 뜻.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구약의 율법이나 선지자들의 예언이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어떻습니까?
오늘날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에 무조건 성령께 맡기고 아무렇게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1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여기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기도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은 성경 자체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출애굽기 33장 12절과 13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지금 중보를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인데요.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서 은총을 입었다 하셨으니, 뭐라고 하죠? 참으로 제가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으면 하나님이 원하건대 함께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냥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은총을 입었다고 하셨사오니 정말로 그러하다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우리를 버리지 마십시오. 모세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사무엘하 7장 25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기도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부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시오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이 앞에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여러분 잘 아신 것처럼 내가 집을 세워주겠다, 왕조를 세우겠다, 영원한 왕조를 세워주겠다 하셨죠. 그 말씀을 붙들고 지금 뭐 어떻게 하죠? 다윗이 하나님께 그 말씀대로 행해 주십시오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하고 드리는 기도를 보면 열왕기상 8장 23절 말씀입니다. 이 기도를 하는 걸 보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근데 이 기도 어디에서 왔을까요? 신명기 7장 9절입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우리가 읽은 십계명에도 나오는 말씀이죠. 솔로몬이 기도할 때 그냥 한 것이 아니라 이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 기도하실 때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시편 22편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탄식하며 기도합니다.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시편 22편 1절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아버지께 탄식하며 기도할 때 시편 22편 인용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누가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그 호흡을 내쉬며 영혼을 하나님께 맡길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이거 시편 31편 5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우리 주님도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사도들, 고난 가운데 있는 사도들, 사도행전 4장 23절에서 31절에 보면 박해에 직면한 교회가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시편 2편 1, 2절을 가지고 드리는 겁니다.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을 대적하여서 또 하나님이 세우신 자 그리스도를 대적하여서 설 것인데 하나님, 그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29절에 보면 그들의 위협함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병이 낫고 표적과 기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되어서 복음이 전파되게 하옵소서 기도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31절 말씀 보십시오. 모인 곳이 진동하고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땅을 흔드는 기도였습니다. 이 모두가 하나님의 뜻인 성경을 붙들고 기도한 중요한 증거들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 물론 그냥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서 약속하신 것들과 명하신 것들을 붙들고 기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성령은 우리의 빈약한 기도를 말씀으로 채워주십니다. 그냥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우리의 기도를 돕는 것을 넘어서 우리에게 드러난 뜻을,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심으로 우리의 기도가 참으로 힘있게 하십니다. 그 어떤 기도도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우리 입에 넣어주신 언어를 사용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한 기도보다 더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반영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경의 약속들과 명령들을 붙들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에 공적인 기도에서 살펴보았듯이 공적인 기도는 모두를 위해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기도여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공적인 기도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한다면 당연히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기도가 됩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더욱더 힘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그냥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먼저 당신의 나라와 당신의 의를 구하라고 하신 주님, 이 시간 당신의 나라와 의가 선교사들의 사역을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의 연약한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과 병 낫기를 서로 기도하라고 명하신 주님, 이 시간 우리 형제 자매들의 육체의 연약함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기도하는 것은 다릅니다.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약속을 붙들고 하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도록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기도는 이렇게 성령의 기도로 감싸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 기도에 대해서 더욱더 바르게 이해하고 우리의 기도의 깊이와 길이와 폭과 그 넓이가 커지기를 소망합니다. 탄식 소리가 끊이지 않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와 함께 탄식하시며 기도하시는 성령과 예수님의 중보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역사가 당장 느껴지지 않는다고 절망하지 맙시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기도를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성령이 도우십니다. 나아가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성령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는 우리 교회가 됩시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그 약속과 또 명령을 붙들며 기도합시다. 우리의 기도의 언어가 성경의 언어로 채워지기 원합니다. 절망과 고난 속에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가 바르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늘의 보좌에 반드시 이른다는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구원의 완성을 향해 걸어가는 이 삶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성령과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며 우리의 삶에 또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향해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